예, 이미 뭐 음주운전범, 검사살인범, 특수공무집행방해범, 선거법 위반범 이미 범죄 경력이 네 개나 있어요.
적당히 좀 하세요. 좀 적당히 좀. 아, 이거 정말.
거기에다 지금 기소된 게 여섯 개인데 조용히 하세요, 한민수 의원.
박의원 조용히 좀 해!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저 질문하세요.
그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걸
뭔 논리가
질문하세요.
지적하는 거 아니에요.
말이 안 돼요?
이거 세우고 박정훈
비상계엄 누가 했어요?
비상계엄 잘못됐다고 얘기했어요.
국회 군대 누가 보냈습니까? 좀 적당히 좀 하세요.
박정훈 의원님
적당히
국회의원 되면
질문하세요.
당신이요.
네, 세웠어요?
당신 어디다 대 그런 말 함, 함부로 하세요.
아니 의원, 무슨 옹호
네, 지금 질의 시간이니까 예, 질의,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결사 옹위대로 왔어요 여기?
질의, 질의 들읍시다.
질의 들읍시다. 우리 정리합시다.
질의 들읍시다. 질의.
같은 질의를 해야죠.
아니
질의 들읍시다.
아니 내란 수괴하는데도 가만히 있잖아 우리는.
논리적으로는 맞잖아. 논리적으로.
내란 내란 수괴 내란 수괴랑
내란 수괴해도 우리 가만히 있었잖아요.
내란수계죠?
내란 수괴
내란 수괴랑 내란 수괴 누가 내란 수괴입니까 지금?
내란수계는 내란수계로 하는 거예요.
뭡니까?
내란수계예요.
예?
자범 이재명 옹호하는 거예요 당신 지금?
판결이 났어요?
아니
판결도 안 난 거 가지고 무슨 내란 수괴입니까?
왜 자꾸 끼어들어요? 박충권
이거 왜 세워요?
예?
의원은.
왜 세워?
여러분,
박충권 의원은 왜 끼어들어요?
네. 왜 끼어든다니?
제가 최형두 간사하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간사님은 왜 끼어드십니까 그러면?
잠깐만요.
최형두 간사하고 얘기하면서 간사하고
저기 잠깐만요.
아 그러면 뭐 간사끼리만 얘기를
싶으세요?
박정훈 의원 질의 시간이에요.
해요?
아니, 박충권 의원은 간사하고 싶으세요?
예?
네?
아, 간,
네, 세우고
간사하고
그런 말이
있, 이미 세웠어요.
싶으냐고요?
아니라 그럼 간사끼리 이야기하면 우리 얘기 못해요?
아니, 최형두 간사랑 얘기하는데 박충권 의원이 끼어들어요.
그런 법이 있습니까? 규칙 있어요?
짤 찍지 마시고요.
예?
일부러 그럽니까?
짤 찍으세요?
일부러?
의원,
짤 누가 짤 찍습니까? 예?
참말로 진짜 어이가 없네.
상대하지 마.
의원님.
아니 어떻게 이런 법카 내역을 어, 자기 당 대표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이렇게 문제 삼을 수 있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도덕적 기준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것만 얘기하세요. 그 똑같은 내용 면책특권 안 되냐고 기자회견 하세요. 똑같이.
아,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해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인 질의나 하시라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니까 그러죠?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시냐고.
아무리 국회 상임의장이라도 정확한 얘기를 하세요.
정확한 얘기 했잖아요. 지금 뭘 정확한 얘기를 하겠어요?
똑같이 가서 하세요. 똑같이 가서.
다음 민주당 의원님 계십니다.
빨리 제지해 주세요. 저 경고를 주시든지.
다음 질의. 아, 잠깐만요. 이 정도는 경고할 수가 없어요. 우리 위원회에서 너무 많이 있어서 그냥 저는 중단시킵니다.
왜? <laughs> 어, 이제 위원장님 인정하시는군요.
예, 우리 저러니까요.
<laughs>
저 경고할까요? 안 한다고요. 박충권 의원님도 경고하지 않겠습니다.
네, 주세요. 시간 주세요.
예.
네.
미디어오늘.
이진숙 위원장님.
네.
음, 지금 민주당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 표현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으시죠? 이유를 좀 설명해 주세요.
국회의원들은 국회 내에서 면책 특권을 가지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어, 내란이라는 부분은 지금 법적 절차를 어, 거치고 있고 확정적이 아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예.
십이 삼 계엄, 이것이 정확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법률적으로 내란죄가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란 수괴란 표현을 현직 대통령에게 쓰는 건 맞지 않다, 이런 취지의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예, 저도 계엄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역사에 다시 반복돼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꾸준히 밝혀왔습니다. 그런데도 이 지금 민주당이 이렇게 내란 수괴라고 단정적으로 부르는 것에는 절대 동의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런 논리라면 이재명 대표는요, 법카 유용범입니다. 그렇죠? 같은 논리로 보면 그렇겠죠?
그리고 제삼자 뇌물법 위반범이죠. 그리고 선거법 위반범이기도 하고 위증교사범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북한을 이롭게 한 이적 행위자이기도 하죠. 그죠? 북한의 쌍방을 통해서 돈 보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기소됐으니까 그걸 확정적 범죄로 본다면 북한 유엔 제재에 대한 위반범 이렇게도 부를 수 있죠. 답변해 보세요.
예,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우두머리라고 어, 이야기한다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도 어, 허위사실 유포범 또는 대북 불법 송금범 이렇게 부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미 뭐 음주운전범, 검사살인범, 특수공무집행 방해범, 선거법 위반범 이미 범죄 경력이 네 개나 있어요.
적당히 좀 하세요. 좀 적당히 좀. 아 이거 정말.
거기에다 지금 기소된 게 여섯 개인데 조용히 하세요, 한민수 의원.
박의원 조용히 좀 해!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저 질문하세요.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걸 지적하는 거 아니에요.
뭔 논리가 말이 안 돼요?
이거 세우고 박정훈
비상계엄 누가 했어요?
비상계엄 잘못됐다고 얘기했어요.
국회에 근데 누가 보냈습니까? 좀 적당히 좀 하세요.
박정훈 의원님
적당히 당신이요.
국회의원 되면 당신 어디다 그런 말 한, 함부로 하세요.
잘 세웠어요?
아니요.
네, 저 질의 시간이니까
무슨 옹호를
어디가 하세요?
예,
어디가?
결사옹위대로 왔어요 여기?
어디가?
질의 들읍시다.
질의 들읍시다. 우리
국회의원 같은 질의를 해야죠.
질의 들읍시다. 질의.
아니
질의 들읍시다.
아니
정말.
논리적으로
내란 수괴하는데도 가만히 있잖아요.
내란 내란 수괴 내란 수괴랑
내란 수괴해도 우리 가만히 있잖아요.
내란수계죠?
내란
내란 수괴
내란수계는
군대
내란 수괴 누가 내란 수괴입니까 지금?
내란수계로 하는 거예요.
뭡니까?
내란수계예요.
예?
적범 이재명 옹호하는 거예요 당신 지금?
판결이 났어요?
그만해.
판결 안 난 거 가지고 무슨 내란 수괴입니까?
왜 자꾸 끼어들어요?
어?
박충권
이거 왜
예?
의원은.
세워요? 왜 세워?
여러분,
박충권 의원은 왜 끼어들어요?
네. 왜 끼어든다니?
제가 최형두 간사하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간사님은 왜 끼어드십니까 그러면?
잠깐만요.
최형두 간사하고 얘기하는데 간사하고
저기 잠깐만요.
아 그러면 뭐 간사끼리만
싶으세요?
박정훈 의원 질의 시간이에요.
얘기를 해요?
아니, 박충권 의원은 간사하고 싶으세요?
예?
네?
아, 간,
이 세우고
간사하고
그런 말이
있, 이미
싶으냐고요?
아니라 그럼 간사끼리 이야기하면 우린 얘기 못해요?
아니, 최형두 간사랑 얘기하는데 박충권 의원 왜 끼어들어요?
그런 법이 있습니까? 규칙이 있어요?
짤 찍지 마시고요.
예?
일부러 그럽니까?
짤 찍으세요?
일부러?
의원,
짤 누가 짤 찍습니까? 예?
참말로 진짜 어이가 없네.
상대하지 마.
의원님, 박정훈 위원님은 본인 질의 시간에 하고 있습니다.
언어의 규칙이 있잖아요. 언어의 규칙이라.
민주당 의원님들 본인 질의 시간에 그렇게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라고요. 여태까지 그렇게 해, 해 오셨고.
예, 그렇게 합니다. 예, 그러니 그냥 박정훈 의원님 질의하세요.
예. 제가 지난번 어, 과거 질의 때도 이 법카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민주당이 지금 오늘도 지금 저 이진숙 위원장의 과거 엠비씨 근무 시절 법카 내역에 대해서 또 문제를 삼는데, 아니 어떻게 이런 법카 내역을 어, 자기 당 대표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이렇게 문제 삼을 수 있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도덕적 기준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일억 이천만 원을 쓴 혐의로 기소가 이미 돼 있고 그 증거 자료들 이미 다 나왔어요. 한마디도 못하면서 어떻게 법카 얘기를 또 합니까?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 내용 똑같이 가서 기자회견 하세요.
이진, 이진숙 위원장님 답변해 보세요.
면책특권 가서 기자회견 하세요.
저의 경, 저의 경우에는 어, 이
똑같이. 어?
조용히 하시라고요, 한민수 의원.
과방위에서 어, 유성경찰서에 이미 수사를 의뢰를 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세우세요. 네, 이거 세우세요.
그 똑같은 내용으로 나가서 하세요.
세우세요. 세웠고요. 세웠습니다. 박정훈 의원님.
면책특권 없는 데 가서.
왜 세워요, 왜?
아니, 지금 끼어들고 있기 때문에
아니 저
예.
들리질 않아요.
그럼 조용히 좀 하세요, 한민수 의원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컨 하시라고, 시컨. 본인 질의 때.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박정훈 의원님 질의 시간이기 때문에 박정훈 의원 질의하세요.
그럼 하나만 그것만 얘기하세요. 그 똑같은 내용 면책특권 안 되냐고 기자회견 하세요. 똑같이.
아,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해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허위 사실을 유포하니까 그러죠?
본인 질의나 하시라고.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시냐고.
아무리 국회 상임의장이라도 정확한 얘기를 하세요.
정확한 얘기 했잖아요. 지금 뭘 정확한 얘기를 하겠어요?
똑같이 가서 하세요. 똑같이 가서.
다음 민주당 의원님 계십니다.
빨리 제지해 주세요. 저 경고를 주시든지.
다음 질의. 아, 잠깐만요. 이 정도는 경고할 수가 없어요. 우리 위원회에서 너무 많이 있어서 그냥 저는 중단시킵니다.
어, 이제 위원장님 인정하시는군요.
예, 우리 저러니까요. 저 경고할까요? 안 한다고요. 박충권 의원님도 경고하지 않겠습니다.
네, 주세요. 시간 주세요.
예, 예, 그래서
예.
나는 왜 경고?
요 시간 아까 즉시 중단시켰어요. 예, 다음 민주당 의원님께서 반박하십시오. 예, 가십시오. 하십시오.
예, 무슨 뭐, 어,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 상임위장에서 이렇게 결사옹위를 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제가 무슨 틀린 얘기한 게 뭐가 있어요? 다 지금 혐, 범죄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건데 남은 범죄 혐의를 재판받으면 확정적 사실처럼 얘기하고 자기 당 대표는 그렇게 하, 하면 안 된다는 무슨 법이라도 있어요? 예? 내로남불도 좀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